자, 다음 이 차 방정식인데 이 차 방정식이 적어도 하나의 자연수해를 가지면 피큐 중 적어도 하나는 짝수임을 귀류법을 이용하여 증명하시오. 자, 이거 어때요? 주로 적어도 하나는 짝수이다 라고 뒤쪽에서 이렇게 나와 있을 때 귀류법은, 귀류법은 뭐냐면 주로 이렇게 명제꼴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라면 이 명제를 어떻게 바꿔? P이고 not Q이면 무조건 모순이에요, 거짓이에요로 보이는 이러한, 이러한 증명 방법을 귀류법이라고 그래요. 뭐 결론을 부정한 거와 가정이나 대전제에 교집합을 하면, and로 하면 우리가 아는 사실이나 등등에서 모순된 상황이 벌어지면 그 명제가 참이다라는 걸 증명하는 하나의 증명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돼? 주로 이면이라고 하는 가정에 있는 것을 연산을 해서 혹은 뭐 이렇게 논리적으로 해서 Q를 끄집어내기가 힘들 때, 그런데 잘 쳐다보면 Q를 부정한 놈은 연산할 수가 쉬울 때, 보통 그럴 때 해요. 그러니까 뭐냐, 여기서도 보면은 가정에 해당되니까 그냥 이 차 방정식 이게 뭐다? 자연수다. 자연수 해를 갖는다. 이거밖에 없잖아. 이 가정이요. 알파를 갖는데 결론이 짝수이다. 적어도 하나는 짝수이다의 논리잖아요. 물론 요 피큐도 자연수다, R은 짝수다라고 하는 게 뭐야? 가정에 해당되지. 일 번이 가정. 여기도 가정에 해당돼요. 삼, 이 번 할게요. 얘도 삼 번이 가정. 그 다음은 얘를 사 번으로 한다면 결과적으로 이 구조는 일 번 그리고 이 번 그리고 삼 번이면 사이다가 잘못됐다. 아, 이게 참이다 라는 거잖아. 그런데 우리는 뭐야? 피큐가 자연수고 R이 짝수다는 거와 이 차 방정식 근이 자연수근을 갖는다라는 걸 갖고는 뭐가 연산할 수가 없어서 이 변형하는 게 이게 불가능할 때 어떻게 한다고? 결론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 번 and 이 번 and 삼 번 and not 사면 무조건 모순입니다를 증명하는 게 귀류법이다. 따라서 우리는 not 사를 갖고서 앞에를 뭐 연결을 시키자고. 그래서 뭐야? 다음 귀류법으로 증명하겠다. 이렇게 해가 어떻게 돼? 결론을 부정하면 그럼 뭐야? 피큐 중 적어다는 짝수다를 부정하면 결론은 피큐 모두 홀수라고 가정하자고. 낫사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모두 홀수고 얘의 근이 자연수근을 갖는다라는 거에서 모순된 상황을 보여야지. 어떻게 하나? 자연수니까 이거 홀수라고 가정. 근이 자연수니까 알파 제곱 P알파 더하기 Q 빼기 R은 영이야. 이게 성립해야 된다는 걸 보이는 거라고. 근데 얘가 죽어도 안 됨을 보이면 되는 거야. 이게 성립하느냐라는 거야. 자, 보자고. 자, 어디서 시작을 할까? 출발은 적어도 하나인 해, 자연수해를 갖는다고 하니까 지금 현재 가정이 뭐지? 얘가 홀이에요, 홀. 얘도 홀이야. 얘는 짝이라고. 그러니까 알파가 뭐냐에 따라 이게 영이 되거나 안 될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얘가 알파가 자연수니까 얘를 알파가 뭐라고? 짝일 때. 두 번째, 알파가 홀일 때. 둘 다 안 되는 걸 보여야 돼요. 얘가 짝이면 여기 있는 알파 제곱은 뭔데? 짝수지. 홀과 알파 곱하면, 짝을 곱하면 얘도 짝이지. 얘는 홀이죠. 얘는 짝이죠. 짝수끼리 더하거나 빼면 짝인데요. 홀을 더하니까 얘는 뭐가 돼? 반드시 홀수가 된다고. 근데 영은 짝수잖아. 영은 짝수가 되니까 얘는 안 됨. 이렇게. 오케이? 반대로 알파가 홀수면 홀수 제곱을 해도 얘는 홀이에요. 홀수하고 알파가 홀수니까 곱하면 또 홀수야. 얘는 원래 홀수라고 얘기를 했고 얘는 짝수고. 잘 보시면 홀수가 몇 개야? 세 개야. 다 더하면 홀이지. 홀에서 짝수 빼면 뭔데? 홀수가 나와. 근데 영은 또 짝수야. 그래서 얘 근이, 자연수 근이 짝수를 갖든 홀수를 갖든 이 방정식의 근이, 방정식의 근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홀수가 짝수가 되니까. 자, 다시 한 번 더 강조. 우리는 어떤 명제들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그것을 갖고 뭔가 연결을 시키려고 하니 너무 힘들어. 근데 저 뒤에 있는 결론에 있는 Q를 부정했을 때 그놈을 앞에서 엮으면 쉽게 되더라. 어떤 거야? 주로 적어도 하나는 짝수다 이래 나오니까 뭐야? 모두 홀수다 라고 했을 때 모순된 상황을 보이면 된다고. 이게 귀류법이야. 가정이 여러 개지만 다루기가 좀 힘들면 결론을 부정한 놈과 이 가정들의 교집합하면 뭐야? 연산이나 논리적인 진행이 잘 되는 형태가 될 때 귀류법을 많이 써요. 주로 귀류법 안 쓰고 대우를 쓰면은 뭐냐? 이게 그리고로 연결된 게 또는으로 바뀌잖아, 부정하면. 그러면 증명을 하기가 참 힘들어진다고. 그래, 그리고 있는 것은 놔두고 결론을 부정해서 귀류법으로 쓰는 게 증명에 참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오케이?